교육기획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평택 출신 이학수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2008년 5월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이후 16년째 표류 중인 평택 현덕지구 개발사업지구의 주민들에 대한 보호대책 마련을 위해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제자유구역 현덕지구 개발사업은 평택시 현덕면 일원 약 70만 평의 유통, 상업, 주거, 관광, 의료시설 등을 조성하기 위해 시작한 사업입니다. 2014년 11월 외국인 투자기업인 대한민국 중국성 개발이 개발사업자 시행자로 지정되었으나 경기도는 토지보상 미실시 및 실시계획 승인 조건 미이행 등의 사유로 2018년 8월 사업 시행자 지정을 취소했습니다. 이후 2021년 2월 경기주택도시공사, 평택도시공사, 민간사업자인 대구은행 컨소시엄이 함께하는 민간합동개발 방식으로 사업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하지만 2021년 우선협상 대상자인 대구은행 컨소시엄이 사업이행 보증서를 제출하지 않고 보상협의 개시 절차도 이행하지 않아 2021년 1월 경기주택도시공사와 평택도시공사가 사업협약 해지를 통보하였고 그 이후 선정 취소와 완료된 상황입니다. 민간합동개발로 사업 방식이 변경된 이후 개발 사업이 재추진되는 양상을 보여 현덕지구 내 주민들은 장기간에 걸친 사업 중단으로 겪어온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기대하였지만 이렇게 또다시 민간 사업자 선정과 취소를 반복하면서 16년째 사업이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김동연 지사님, 지금까지 현덕지구 주민들의 피해가 어느 정도인지 알고 계십니까? 현덕지구가 경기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되면서 건축물의 신축, 증축 등 행위 제한을 받고 있어 주민들은 건축뿐만 아니라 대출도 매매도 임대도 못하고 있으며 기반시설인 도로조차도 중복 투자라고 해서 설치가 어려운 현실입니다. 게다가 투기와 지가 상승에 우려된다는 이유로 2020년 8월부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어 주민들은 아무리 긴급한 사유가 발생해도 개인의 사유재산을 쉽게 처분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16년째 첫 삽을 뜨지 못한 현덕지구에서는 각종 규제로 인해 주민들의 생활환경은 16년 전보다 훨씬 더 열악해져 더 이상 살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이미 돌아가신 노인들도 많고 빈집이 늘어나 경매까지 경매까지 되는 혼돈의 상태입니다. 다음 사진은 다 허물어져 감에도 수리조차 하지 못하는 현덕지구 주택의 현 주소입니다. 이처럼 현덕지구 주민들은 자그마치 16년이라는 오랜 기간 사유재산에 대한 처분과 공공시설을 이용할 권리를 박탈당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사님, 경기도는 현덕지구 주민들의 고민을 얼마나 알고 있는 건지, 또 주민들을 위해 어떠한 해결 방안을 고민하고 있는지 이 자리에서 따져 묻고 싶습니다. 이미 2020년 5월 지방공기업평가원이 실시한 평택 현덕지구 공공주도형 민간합동방식 조성사업 타당성 검토에서 현덕지구 개발사업이 재무적, 경제적, 정책성 타당성 모두 다소 미흡한 것으로 분석되었다는 것을 알고 계신지요? 본 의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현덕지구 개발 방식을 민간합동 개발 방식으로 유지하고 있는 점이 정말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게다가 현덕지구 개발 사업은 대장동 개발 사업의 판박이라는 오명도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민간합동으로 사업 추진 방식의 변경이 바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경기도지사 취임 뒤 대장동과 같은 방식으로 변경하였기 때문입니다. 지사님, 현덕지구의 사업자 지정과 취소가 반복되는 가운데 경기도는 있습니다. 그 가운데 주민들만 고통에 내던져져 경제적, 심리적 고생을 하고 하루하루 견디고 있습니다. 물가가 치솟는 가운데 현덕지구 개발도 사업성이 점점 악화되는 상황입니다. 사업성 확보가 어렵다면 선택과 집중을 통해 현덕지구 개발 사업 방식을 처음부터 근본적으로 검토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조속히 정상화시키거나 를 해제하여 더 이상 주민들에게 희생과 피해가 가지 않도록 경기도가 앞장서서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김동연 도지사님, 주민들의 고통을 아십니까? 도민의 아픔을 아십니까? 그들의 눈물과 상처를 언제까지 지켜만 보실 겁니까? 이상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